안녕하세요. 육십칠 일차 매매일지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 구독자 사백사십오 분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김종봉 투자자 영상 유튜브 시청 후 따라하기 하고 있고요. 삼 개월 안에 처음으로 코스피 지수 이기는 종목을 공부하고요. 삼 개월 안에 거래대금 이천억 이상을 관심 종목에 최대한 편입해 놓습니다. 눌림이 나왔을 때 매수합니다. 오름폭의 시점을 손절 시점으로 보고 매수합니다. 금액 시작은 천오백만 원을 하고 있고요. 동전주 피하고 시가총액 오백 미만 자본 잠식 종목 엔에이, 부채비율 엔에이, 유보율 엔에이는 최대한 안 하고 있는데 요즘 또 스타일이 바뀌어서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는 손절가 지정하고요. 매수 일, 이 차 분할 매수, 매도 지정하고 있습니다. 시세 위치 알람 설정 스마트폰을 통해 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현재 제가 하는 매매 방식은, 어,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익 매매 어제 계획했던 하이닉스와 포스코 홀딩스 종목을 스윙으로 들어갈 때 있고요. 근데 오늘 포스코 홀딩스는 예상보다 더 많이 떨어졌는데 매수를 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워낙 하락폭이 오늘 기-, 깊었고, 오늘 포스코 홀딩스 잠깐 볼까요? 포스코 홀딩스 오늘 좀 하락폭이 좀 깊었는데 그래도 프로그램 매매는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아, 위치 자체가 <laughs> 좀 어려운 건 사실인데 지금 여기서 더 떨어졌죠. 아마 여기서 제가 한 뭐 오십오만 원 정도에서 한 번 더 매수 한번 해보지 않을까요? 스윙으로 만약에 들어간다면 오십오만 원 아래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한번 시나리오 잡아보자면 오십오만 원에 들어갈 예정인데, 그래서 현재 하는 방식은 수익 매매, 하이닉스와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들을, 어, 예약 매수 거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료 매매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팔십칠 일차 매매일지 김종봉 따라하기 방법을 하고 있는 거 플러스 다른 저한테 맞는 직장인으로서 맞는 투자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재료 매매와 어, 종가 매매? 종가 매매는 시나리오에 있는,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시나리오를 세우는 그런 미리 세웠던 그 과정들에서 걸리는 종목들은 매수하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고 있고요. 그래서 재료 매매와 종, 그 중에 또 종가 매매, 그리고 시간 외 매매를 현재 즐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전제 조건은, 전제 조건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이제 제약상이, 저는 이제 직장인이잖아요. 업무 시간에는 업무를 하자, 최대한. 뭐 점심이나 쉬는 시간이나 이제 퇴근 후 뭐 오후 시간에 오전에 빡세게 일하고 오후에 좀 여유로운 시간에 좀 접근해보자 라는 생각에 뭐 핸드폰으로 알람은 계속 맞춰놓고 있으니까 알람 오는 대로 그냥 매수하자 라는 생각에 저는 이제 현재 수익 매매와 재료 매매, 종가 매매, 시간의 매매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럼 하지 않는 매매는요. 하지 않는 매매는 정규 시간 매매, 낙주 매매, 어, 뭐 종, 그, 어, 그 뭐냐, 상한가 매매, 이런 매매는 현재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는 매매와 하고 있는 매매를 좀 분리해서 최대한 업무 시간에 집중하고 쉬는 시간에는 확실히 쉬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하는 종목들, 오늘 제가 매수했던 종목들을 오늘 좀 생각보다 많이 매수를 했고, 제가 계획한 대로 걸린 종목들이고 제가 테스트 해보기 위한 매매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 종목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타점으로 매매를 했고 어떻게 했는지 오늘 월요일이니까요. 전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월요일 기준으로 봤을 때요. 자, 아, 월요일 팔월 칠일, 팔월 칠일 매매일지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종목은 보락입니다. 보락. 보락은 인도 설탕 수, 수출 제한 우려 뉴스를 보고 매매를 했고요. 뉴스 매매를 했고요. 아, 처음에는 대한제당을 봤어요. 시가, 대한제당 시간에서 이 퍼센트 상승이었거든요. 하, 이 종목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제가 이거 워낙 그 종목을 모르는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공부는 해봤지 실제로 매수했던 종목은 아니고 호가창 자체가 워낙 좀 힘든, 좀 하락이 한번 떨어지면 또 깊어지기 때문에 어, 그 호가 수량도 많지가 않고, 그래서 저는 이제 자, 적은 수량으로 시간을 이 퍼센트에서 확인했는데, 만약에 이거 제가 이 퍼센트에서 매수를 했다면 오늘 시간에서 구 퍼센트 상승이었거든요. 아, 칠 퍼센트 먹는 거였는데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짝매매로 보락도 설탕 관련 주기 때문에 보락을 매수했고요. 보락 매수하고 시간에서 바로 매도했습니다.
시간에는 한 십 분 타임이니까 충분히 제가 예상하고 걸어놓으면은 충분히 매도가 돼서 이렇게 뉴스 보고 매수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유라테크입니다. 유라테크는 종가 매매로 진입했고요. 테슬라 충전 기술 업체 인수 뉴스를 보고 매수를 했습니다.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매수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러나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한 세 시 한 십, 십 분 정도였나? 하랑, 하한가 브이아이가 발생하면서요. 아, 저한테 이렇게 한 십 분 남았을 때 매수를 걸었는데 하한가에서 돼서 하한가 풀리고 약간 상승 시에 매도했습니다. 실제로는 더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에 이, 이 종가, 종가 매매를 하기 위한 매뉴얼도 제가 개인적인 매뉴얼도 만들어놨거든요. 그럼 매뉴얼 상으로 벗어났기 때문에 오일선을 한참 넘, 빼서 갔기 때문에 저는 매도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셀바스 에이아이고요. 금요일 종가 매매 진입했고, 아, 갭이 없어서 아홉 시 갭이 없어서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점심에 보니까 영, 역시 큰 상승 나왔고 내일까지 사, 재료가 좋아서 내일까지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아직 고점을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은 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좀 하락한 거 괜찮죠? 내일 한번 좀 상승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원익 피엔이고요. 점심에 핸드폰 보면서 종가 매매 종목 찾는 중 움직임이 괜찮아서 짧은 단타 연습용으로 매수하고 수익 냈습니다. 그 다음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제일 아쉬운, 그리고 밑에 이제 반성할 점을 쓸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것도 종가 매매 진입을 금요일날 했는데 갭이 없어서 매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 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정말 배가 너무 너무 아팠습니다. 아, 그 이거는 뒤에 이제 제가 의견 말씀드릴게요. 그냥 바로 의견 말씀드리면 반성할 점에 스윙 종목도 필요하다. 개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구만 오천 원 아래에서 정말 관심 있게 봤거든요. 그 전에 이제 이천억을 넘은, 이천억이 아니죠. 일조가 넘는 그 거래대금이 나온 위치들이 있었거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서 좀 비교합니다. 자, 아, 여기에서 업종을 누르고 여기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누르면 안 바뀌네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바뀌네요. 아, 이걸 주식 종목으로 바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찍으면 이때 여러분, 아, 일조가 찍혔죠. 시장을 이기는 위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래서 워낙 끼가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거는 결국 이제 오랫동안 장기간 꾸준히 봤던 종목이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자꾸 타이밍 잡고 하다가 오늘 오십 주 신고가 찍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게 바로 이천억 이상 매매 종목을 미리 공부해 놔서 미리 시나리오를 짜놔서, 이건 한 달 동안의 시나리오였는데 오늘 시나리오가 그냥 끝나는 타이밍이었고요. 아, 그래서 스윙 종목도 필요하다. 그걸 기억 삼아서 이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기억 삼아서 한 달 뭐 어떻게 됐든 그 전에 이제 끼가 좋았던 종목을 스윙을 보고 매수한 종목을 미리 좀 그 계좌를 뭐 따로 분리해 놓던가 이렇게 좀 선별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윙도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 주식에 중기 기다림이 필요한 종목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기다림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배가 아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모센스고요. 아모센스는 유라테크와 짝매매로 뉴스를 보고 진입을 했고요. 그러나 움직임이 오늘 아시겠지만 유라테크 움직임 안 좋았습니다. 종가 매매 안 좋았고 아모센스도 안 좋았기 때문에 빨리 매도 처리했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와이랩이고요. 와이랩 종가 매매 진입했고 차트가 괜찮아 보여서 매매했습니다. 어, 월, 그 금요일날 상한가 갔기 때문에 아, 오늘도 조금 이십 퍼센트 상승이었고 괜찮은 위치였다고 생각해서 한번 더 진입을 했고 시간외에서 매도했습니다. 시간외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던 것 같아요. 와이랩. 자, 오늘은 뭐 수익이 가장 많았던 건 파도입니다. 파도는 제가 시나리오를 어제 잡았고요. 공모가보다 아래에서 시작한다면, 아래에서 시작한다면 매수하겠다는 계획을 가졌고요. 어, 시작가가 십 퍼센트였습니다. 시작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여서 십 퍼센트 예상 체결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이어가지고 저는 여덟 시 오십 분 정도에 한 이만 오천구백 원 정도, 이만 오천구백 원에 예약 매수 걸고요. 매수 예약을 걸고 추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감내하겠다는 생각으로, 어, 매수를 했고 오백만 원 정도 매수를 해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분할 매도로 이제 여러 번 분할 매도 했고 적은 물량, 마지막엔 적은 물량으로 한번 좀 더 기다려 봤는데 큰 수익 올라가 더 이상 상승하진 않아서, 자, 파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파도 오늘 요, 요 한, 한 이만 오천구백 원 정도에서 제가 걸어놓은 게 다행히 한번 내려서 걸려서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상승을 해서 삼만 오백 원까지 진입을 했고요. 이렇게 분할 매도를 여러 번 진행했고 분할 매도 진행하고 어, 한 종목은 계속 한번 갖고 있어 봤어요. 소량은, 소량 갖고 있어 봤는데 실제로, 어, 점심 정도에까지 뭐 상승이 없어서 바로 매도 처리했습니다. 파도는 오늘 이렇게 해서 수익이 이렇게 났습니다.
자, 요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매수했다라는 오늘 매수 일지를, 매매 일지를 말씀드리고요. 아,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 또 한 번 배웠습니다. 스윙이 가능한 좀 괜찮은 끼가 있는 종목들은 눌림이 계속 있다면 어, 한번 좀 깊은, 깊은 기다림, 이 기다림에 대한 연습도 필요합니다. 기다림에 대한 연습하는 과정에서 한번 좀 어, 다음 종목이 나온다면 그걸 한번 진지하게 좀 보자. 진지하게 뭐 따로, 따로 계좌를 파서 스윙을 들어갈 수 있는 종목도 한번 보자. 이렇게 좀 계획을 세워보고 했습니다. 아, 오늘 좀 영상이 좀 길었네요. 어, 오늘 매매했던, 어, 매매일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